엄마를 보세요. 그치. 맘마가 남았는데 안 먹을 거야? 그러면 맘마를 집어서. 그렇지. 오, 이게 뭐야? 안 맛있죠? 얌얌 맛있죠? 얌얌 맛있죠? 그치? 어디가? 영아. 영이 어디 가요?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타봐. 우와, 맛있죠. 이게 뭐야? 응, 우리 애기가? 우리 귀염둥이가 맘마를 먹을 거야. 자. 아, 깡, 응? 왜 싫어? 콧구멍, 콧구멍. 됐어, 이제 됐어. 엄마 세수했으니까 이제 밥을 먹은 적이 없어, 너는. 이제 새로 먹는 거야. 그렇지. 얌얌얌, 얌얌얌얌. 장하다, 고양이. 알았어. 엄마가 또. 짠, 레드선. 우리 야옹이는 밥을 먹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새로 먹어야지, 이제. 이렇게 하고 콧구멍, 콧구멍, 콧구멍 딱딱 낀 다음에 더 먹자. 됐다. 다 먹었다. 짜란! 우리 애기 다 먹었네. 우리 츄츄 다 먹었네. 세상에서 제일 멋진 고양이에요. 꾸! 이제 자자. 가서 물 마시고 자자. <laughs> 잘했죠. 엄마 이제 나갔다 올게. 아이, 예뻐라.